세요, 사옥입니다. 여러분은 클럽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살면서 딱 한 번 해외여행 중에 일행을 따라 가본 적이 있는데요. 시끄러운 음악과 춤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저에게는 머리가 너무 아팠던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일탈을 상징하는 저널 클럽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학원생인 우리에게 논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애증의 존재입니다. 저널 클럽은 연구실 멤버들이 돌아가면서 주기적으로 최신 트렌드를 담은 논문을 공유하는 자리인데요. 연구실에 따라 하루에 여러 명이 짧은 시간 동안 발표하는 형태, 혹은 하루에 한 명이 한 시간 동안 깊게 발표하는 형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어떤 형태든 발표자가 논문에 관한 질문들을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깊은 이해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주니어에겐 꽤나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오늘은 교수님들께서 사자후를 날리시면서도 저널 클럽을 굳이 굳이 왜 하시는지, 어떻게 준비하면 그래도 나름 잘 준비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지 저만의 팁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가실게요. 여기 다음 주 저널클럽 발표자인 사옥이가 있습니다. 당장 새로운 실험에 들어가야 하는데 논문은 또 언제 고르며 자료는 또 언제 준비할지 막막하기만 해요. 논문이야 뭐 알아서 잘 읽고 있는데 교수님께서는 이 귀찮은 걸 왜 자꾸 시키시는 걸까요? 뭐 사실 저도 교수님께 여쭤본 적은 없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긴 합니다. 첫 번째는 생각의 폭이 확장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가장 최근에 읽은 논문 다섯 개 정도만 떠올려 볼게요. 제목과 초록만 훑어본 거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본 것들이요. 보통 내가 하고 있는 연구와 관련된 디테일 혹은 벤치마킹할 실험 프로토콜 등일 것 같은데요. 뭔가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해 혹은 흥미로워서 읽었다기보다는 내 주제를 위해 공부한 것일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일을 위해 논문을 찾는 경우 점점 지엽적인 주제로 들어가게 되는 것 같은데요. 다시 말해 하나의 테마, 하나의 흐름을 타고 더 깊은 지식을 향해 계속 직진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문제 해결을 위한 시각이 좁아지기도 하고 슬슬 주제 자체가 좀 물리기도 할 텐데요. 저는 저널클럽을 통해 이것이 어느 정도 해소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주제의 트렌드를 다른 선생님의 발표를 통해 들어볼 수도 있고, 어쩌면 이것을 내 연구에 접목시켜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또한 질의응답과 discussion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로 더더욱 확장해 볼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프레젠테이션 능력 자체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가장 쉬운 길이라는 겁니다. 다시 우리 평소에 일을 위한 논문을 생각해보면요. 우리는 내가 필요한 내용에 관심을 가지지 이 논문에서 어떤 문장을 썼는지, 어떤 구조로 독자를 설득하는지 크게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요, 우리 졸업을 위해서 발표도 하고 논문도 필요하잖아요. 실험도 바쁜데 이런 연습은 어디서 따로 해야 할까요? 저는 저널클럽을 그 기회로 삼습니다. 내가 쓴 논문은 아니지만 이 내용을 교수님과 연구실 선생님들께 온전히 설득시키겠다는 목적으로 발표를 준비해요. 이를 위해 먼저 이 논문이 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수많은 그림들 중 왜 이것들만 서플이 아닌 본문에 들어있는지, 이 실험이 저 실험보다 앞쪽에 설명된 이유는 무엇인지 등 논문 전체적인 구성부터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게 저자가 생각한 설득에 최적화된 구조일 테니까요. 이걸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슬슬 논문 텍스트의 전형적인 구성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어떤 분야 논문들의 인트로나 discussion 몇 문단에서는 대충 어떤 얘기를 하겠구나, 영문의 두괄식 주제문은 어떤 식으로 쓰는구나, 이런 겁니다. 뭐 이게 반드시 맞진 않지만요. 자, 이런 체화 과정이 논문을 읽는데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제 경험상 오히려 논문을 쓸 때 더 크게 체감됐던 것 같습니다. 뭔가 일단 재료가 준비되어 있으면 큰 고민 없이 내용 구성을 했던 것 같아요. 이뿐만 아니라 저널클럽은 구두 발표 능력 자체에도 되게 도움이 되는데 어, 예를 들면 대학원 초기에 저는 굉장히 말끝이 지저분하고 실험 과정을 설명할 때 분자가 뭐뭐 하게 됩니다처럼 수동태를 남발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이게 틀린 문장은 아니지만 어, 연구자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빠지다 보니 발표가 좀 묘하게 몰입력이 떨어지더라고요. 저널클럽 모니터링을 통해 이런 것들을 좀 더 신경 쓰고 제한된 시간 안에 명확하게 핵심을 전달하는 방법을 이것저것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자, 하지만 저는 당장 다음 주에 교수님께 욕을 먹는 게 두려워요. 그럼 저널 발표를 무사히 마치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실 저는 예전에 카드 마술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기술도 다 까먹긴 했지만 예전에는 저만의 액트를 가지고 있을 정도였어요. 갑자기 뭔 마술 얘기냐고요? 이번 챕터의 제목인 misdirection은 제가 마술할 때 손기술 이상으로 써먹던 장치입니다. 저는 마술을 집에서 혼자 유튜브로 독학했는데요. 그렇다 보니 부족한 손기술을 메꿀 무언가가 필요했는데 그게 바로 제 혓바닥이었습니다. 제 액트는 제가 만든 동화를 통해 상대방에게 위로를 전하는 클로즈업 마술이었는데요. 저는 이야기와 손짓, 목소리 톤, 그리고 연기력을 총동원해서 상대방이 자신의 속마음에 집중하게끔 이끌었습니다. 위로하는 겸사겸사 제가 쓰는 트릭을 보지 못하게 말이죠. 이게 misdirection입니다. 관객의 주의를 다른 쪽으로 끌어주는 거예요. 자, 다시 저널클럽으로 돌아와서 청자가 발표에 집중을 못하고 꼬투리만 잡거나 주제에서 벗어난 이상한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내 발표가 그만한 주의를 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일단 전제 하나 깔아둘게요. 우리는 발표 논문의 저자가 아닙니다. 즉, 논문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파악하는 것 안 해봤으니까 불가능하고요. 그렇다고 내 실험도 바쁜데 이것만 몇 주 내내 붙잡고 있는 거 오히려 더 욕먹을 짓입니다. 당연히 교수님이나 사수님처럼 식견이 깊은 분들께서 질문하시는 모든 것을 내가 커버하기는 어려워요. 그럼 어떡하나요? 그냥 혼나나요? 제가 생각하는 답은 misdirection입니다. 내가 준비한 재미있는 흐름으로 상대방의 발표에 집중할 수 있게끔 안내하는 거죠. 그리고 제 경험상 과학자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재미있는 흐름이란 결론입니다. 이십 분짜리 발표든 한 시간짜리 발표든 발표가 끝났을 때 딱 한 문장으로 결론을 정리할 수 있다면 베스트일 것 같아요.
이것을 위해 저희 랩실 발표 기준으로 몇 가지 최소 요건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쓰실지 말지는 랩실 분위기에 맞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논문 낭독회가 아님을 기억하기입니다. 중요한 건 결론입니다. 이 논문이 무슨 내용을 설득하고 있는지 한 줄짜리 take-home message요. 어차피 디테일들은 발표가 끝나는 순간 교수님이든 선생님들이든 다 까먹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발표 내용을 준비할 때 단순히 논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요약하는 건 무조건 피합니다. 대신 이 논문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인트로의 문제 설정이나 메인 피규어 혹은 실험 프로토콜 같은 이 논문의 기여 부분을 굉장히 자세히 설명하는데요. 자세히라는 게 양이 많다기보다는요. 예전에 내 경험상 이런 일이 있어서 아쉬웠었는데 얘가 마침 그 문제를 건드렸더라 라는 식으로 내용을 붙인다든가 실시예를 보여줄 수 있는 컴퓨터 도구라면 직접 보여주는 등 청자가 가만히 앉아서 들을 수 있도록 떠먹여주는 겁니다. 그 대신 핵심 메시지를 전달함에 있어 방해가 되거나 너무 당연한 얘기로 쓸데없이 발표 시간을 늘리기만 하는 결과물들은 누가 물어보면 대답한다 정도로 준비하고 과감히 삭제해요. 기껏 청중의 관심을 끌어놨는데 피로도로 인해 집중이 깨지면 말짱 꽝이니까요. 두 번째는 내 프로젝트의 응용 제안하기입니다. 이것도 역시 내가 먼저 준비해서 교수님과 선임분들께 발표 말미에 짤막하게 떠먹여드려요. 예를 들어 텍스트 생성 에이아이에 관한 논문이다 라고 하면 우리 랩실이 이걸 하진 않지만 이런 트렌드가 있고 이 기술은 이런 특징이 있으니 우리 분야에선 이렇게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도로 재밌는 상상력을 자극하며 discussion의 포문을 여는 거죠. 뭐 정 어이없는 아이디어라 해도 얘가 그냥 대충 어디다 던져서 요약형은 아니구나 라는 인상을 주기에는 충분할 겁니다. 세 번째는 처음부터 좋은 논문 고르기입니다. 사실 어쩌면 가장 핵심일 수도 있겠는데요. 논문 선택의 자유가 주어진다면 최신 논문 중 아무거나 고르는 게 아니라 모두가 공감할 만한 문제를 건드리는 연구가 좋습니다. 나만 하는 지역적인 문제보다는요. 그리고 발표를 시작할 때 왜 이 논문을 선정했는지를 간단히 소개하는 것도 좋은 전략인데요. 음, 최근에 제가 했던 발표들을 다시 살펴보니 이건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어려움을 겪으시던 문제인데 지금 당장 써먹으시기 좋은 툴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이 분야가 보통 A 방향으로만 가고 있었는데 얘는 B라는 관점을 새롭게 제시한 점이 독특해서 가져왔습니다. 와 같이 발표를 시작했었네요. 이처럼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논문을 본다면 조금 더 밀도 있고 몰입감이 높은 내용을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으시는 분들도 훨씬 생각을 덜 하면서 들으실 수 있고요. 사실 막 아는 척했지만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저널클럽 발표는 하면 할수록 느는 것 같아요. 저희 연구실만 해도 짬과 여유가 비례하는 것 같습니다. 뭐 졸업 후에 꼭 아카데미아에 있지 않더라도 말을 잘하는 건 어디서든 환영받는 능력이니까 저도 너무너무 귀찮지만 계속 정진하려고 해요. 여러분의 일타를 응원하겠습니다. 사옥이었습니다. 바바!